안녕하세요, Wis입니다. 오늘도 미술학원에 가요.
오, 저번에 드린 꽃이다. <laughs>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완전 고소한 냄새나. <laughs>
여기는 화실이지만 와, 정말 스파게티 맛집이에요. 오늘은 맞춤 오일 스파게티. 제가 원하는 재료를 네 가지 선택할 수 있어요. 꿀맛입니다.
아크릴은 그냥 똑같은 건 줄 알고 유화랑 얘는 아크릴.
이건 아크릴 튜브가 다르죠.
응. 음, 너무 이쁘다.
너무 잘 냈고요.
어, 몇 군데.
이쪽에 앞쪽에 있는 애들 위주로는 조금씩 보여줘야 돼요.
응.
저도 보여드릴게요.
네. 보여주세요. 저 너무 좋아요, 선생님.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로 내려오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시간이 많이 없어서 빨리 그림을 그리고 나가야 해요. 오늘 제가 그려야 할 그림은 물과 빛의 표현이에요. 와, 직접 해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저는 이렇게 반짝이는 그림, 빛이 있는 그림이 너무 좋아요. 뭔가 그 빛에서 희망과 밝은 기운을 받는 느낌이에요. 여러분, 혹시 마음이 울적하거나 힘이 없을 땐 이렇게 빛이 있는 그림을 한번 바라보세요. 그러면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지고 힘이 날 거예요.
반짝이랑 바닥 하나. <laughs> 재밌었어요. <laughs> 서점에 가야 될 것 같아요. 괜찮나 봐야겠어요. 에이아이. 제가 교육에도 종사하고 창작자이기도 하고 에이아이와 어떻게 상호작용하면서 살아가는지 어떻게 바뀔 건지 궁금한 걸 알겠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음, 나 이것도 읽고 싶다. 에세이구나. 나도 에세이 쓰고 싶거든요. <laughs> 저도 쓸 얘기는 많아요. 사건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도 읽고 싶어. 뉴욕 의학 전문대학원에 진학해 정신과 의사로 되신. 이분 대단하신 분이다. 우리가 겪는 아픔은 지혜와 힘을 주지만 머릿속에서 겪는 고통은 삶을 마비시키기 때문이다. 오, 맞아 맞아. 삶은 고통이죠. 고통의 연속과 행복의 연속. 고통, 행복, 고통, 행복, 고통, 행복. <laughs> 힐링인데? 이것도 다음에 읽어야겠어요. 디저트 먹으러 가려고. 진짜 살 안 찌는 거 하나만 먹어. 아, 나 살 빼야 되는데. 아.
코로나 이후로 악세사리 하나도 안 하다가 이제 다시 해야겠다.
그렇죠. 맞아요.
네네, 짧게 해주세요. 오, 괜찮습니다.
짧게 드릴게요.
네네네. 오, 이쁘다.
찍어드릴까?
네. <laughs> 아니, 이뻐요, 이뻐요.
어, 예뻐요. 저도 예쁘신 분한테 팔아야 기분이 좋아요.
음, 맛있겠다. 이거 먹을 수 없겠지? 제일 살 안 찌는 게 뭘까? 제일 살 안 찌는 거가 없겠다. <laughs> 맛있겠다. 심각하게 맛있겠네. 와, 이거 진짜 맛있겠네요. 저녁 안 먹을 거니까 이거 먹을까? 맛있겠다. 이게 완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진짜 오랜만에 목걸이 샀어요. 줄이 이뻐요. 아, 목걸이 딱 하나? 아니야, 두 개 있었는데 그 두 개 중에서 두 개를 끊어 먹었어. <laughs> 그래서 거의 목걸이 안 하다가 진짜 오랜만에 목걸이 샀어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네, 저녁. <laughs> 고칼로리 저녁. <laughs> 대박. 진짜 맛있다. 미쳤다. 진짜 맛있다.
오늘 하루는 제가 좋아하는 것만 잔뜩 했어요. 그림도 그리고 좋아하는 책도 사고 정말 오랜만에 예쁜 목걸이도 나에게 선물하고 맛있는 디저트까지. 참 소소한 하루였는데 그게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어요. 나를 위해 작은 선물을 주는 하루. 아, 오늘 정말 잘 쉬었다.
저는 이제 레슨하러 가요. <laughs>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